서울 동대문구 전농동 전농 SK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2000년 7월 사용 승인되어 16개 동 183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1호선 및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 청량리역이 도보 15분 거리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다세대 주택, 각종 근린생활시설, 근린공원, 각급 학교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입니다. 경매 물건은 101동 25층 중 11층 1102호 42평형으로 대지권은 14.31평, 전용 면적 34.58평입니다. 감정가는 9억 8천만 원, 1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7억 8,400만 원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25년 6월 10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8억 8천만 원에서 9억 8천만 원, 매물 호가는 9억 원에서 11억 원이며 25년 4월 4층 물건이 9억 7,800만 원에 25년 3월 16층 물건이 9억 6천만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출처 증빙 및 실거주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